자, 스윙 추천 시간입니다. 뭔 소리야? 볼게요. 어제 드린 종목 중에 바로 간 거 나노 신소재 삼십사 퍼센트. 어제 드린 자리에서 하면 삼십사 퍼센트예요. 네페스 아크 이것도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코오롱 모빌리티 이것도 좀 올라갔었고, 맞나? 안 올라왔었는데? 반장님 잘못됐어요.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오십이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시그네틱스 이것도 한 오십 퍼센트 나왔고요. 첫 번째 자리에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이것도 십일월 초에 들어간 저기 따지면 사십오 퍼센트. 동국산업 요거 일월 달에 우리 말씀드렸고 사십삼 퍼센트. 자람 테크놀로지 요것도 많이 자랐네. 삼십팔 퍼센트. 그린리소스, 그린리소스도 삼십칠 퍼센트. 코츠 테크놀로지 이건 뭐 종가로 들어갔으면 다시 올라갔고 이십 퍼센트 넘-, 넘었고요. 제이티는 손 바꾸는 거 확인하고 요날 드렸었는데 구월달 이건 한참 됐잖아. 어쨌든 올라갔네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본 오늘의 천주 봅시다. 그린리소스 드렸고, 빛샘전자에 드렸죠. 아까 눌림목 한번 보라고. 레이크머티리얼 이건 좀 높아서 타점은 아닌데 참고하시고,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것도 참고, 우진엔텍 요것도, 요것도 단기 스윙으로 한번 봅시다. 짧게 좀 떨어졌으니까 요거 한 종목만 추가하고요. 장중에 비, 드린 거는 빛샘, 제이오, 광전자, 유니퀘스트 뭐 이런 거. 잠깐 오늘 조-, 올라간 종목들, 음, 저걸 안 했네. 잠깐 볼게요. 기술적 분석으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거 보시면은 여기 매물대가 여기죠. 그쵸? 가장 사람들이 많이 산 자리. 그 다음 매물대가 바로 위쪽이에요. 그러니까 요 두 개가 강한 매물대인 거고, 한번 뚫었다 저항받고 넘어, 넘어지고 두 번째 타, 타점에서 드린 거고, 이렇게 다시 올라간 자리에서는 어, 한 달 이내로 다시 돌리면 크게 상승할 수 있죠. 지금 그래서 수익 중인 거고. 그 다음에 시그네틱스 보시면 시그네틱스는 위쪽에 매물대가 있는데 지금 올라가기 전에 자리에서 보시면 자, 여기죠. 그러니까 이게 날짜를 돌려봐야 돼요. 여러분들 연구하시려면. 여기서 보면 드린 이유가 이제 뚫어서 그런 거고, 이것도 한 달 이내로 다시 돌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뿅, 뿅, 뿅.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요것도 보시면은 요거는 지지가 나왔죠? 그쵸? 저항, 윗꼬리 많이 달고 있죠. 돌파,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좀 올라갔다 한 번 더 지지가 나왔어요. 매물대에서. 자, 이렇게 보면, 그쵸? 그 날짜로 돌려서 보셔야 돼요. 육 개월 매물대를 보세요. 육 개월 매물대. 단 스윙은 한 종목만 더 분석해 드릴게요. 동국산업. 자, 동국산업 제가 저 자리에서 드렸을 때 여기죠. 네. 종가로 보면 뚫었었죠. 자, 근데 이거 한 달 내로 돌리면 된다 그랬어요. 음, 한 달 내로 돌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체크해 놓고 다시 올라가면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여기서 조금 사놓고 여기서 불타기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오늘은 요, 이렇게 네 종목 분석했습니다. 요런 게 이제 공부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특징주 볼게요. 우진엔텍, 정부 일감 공급 확대 발표, 원전주 새로 짓는다고 그러죠. 원전. 디엔에프, 에이지아이 활용 가능한 이 차원 반도체 소자 제작 성공. 현대로템, 수은법 개정 말씀드렸죠. 수은법 개정 계속 나왔고 오늘부터 강하게 단타 겸 스윙으로 해서 수익 중이죠. 가온칩스, 삼성전자, 에이지아이 칩 비밀병기, 이것도 단타로 드렸고 올라갔죠. 자, 요 매물대 분석해 볼게요. 저항, 그쵸? 돌파, 지지, 저돌지 나왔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차트를 뽑아가지고 벽에다 걸어놓고 보세요. 저항, 돌파, 지지, 저돌지 나온 자리에서 고. 신성델타테크는 뭐 얘기할 거 없고, K웨더, 에스케이하이닉스 난리가 났죠. 엔젯, 삼성 에이아이 칩 유리기판 어쩌고저쩌고, 시그네틱스 삼 일 연속 급등 이어가, 카나리아 바이오 주요 주주 이탈 소식에 하락. 이렇게 급락한 거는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죠. 에스넷, 엔비디아 파트너부가 뭐 단타로는 괜찮겠지만, 한미반도체, 반도체 수출 회복세, 솔루엠, 미국 기업 엠앤에이 추진 소식, 현대로템 했고, 하잉크 했고 했고 했고, 아센디오 초전도체 사업 목적 추가 소식, 뭐야 <laughs> 하다 하다 증백에다가 예, 이런 거는 올라가면 올라가나 보다 이러세요. <clears throat> 이스페사시스 수익성 개선. 야, 이거 돌파할 때 드렸는데 지지도 안 나오고 다시 고꾸라졌네. 그 전에 여기서 한번 드렸고, 뭐 여기서 <clears throat> 대박 타점 여기서도 드리고 여기서도 한번 드렸죠. 이거 엔비디아 관련주 아닌가 봐 이제. 케이알모터스 최대주주 지분 매각. 최대주주가 지분을 매각했는데 연일 급등해? 증백 종목이니까 이런 거는 뭐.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할게요. 스윙 추천주 시간은.